안녕하세요. 오늘은 LLM self hosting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Self hosting이 뭐냐고요? 쉽게 말해서 OpenAI 등 거대 회사의 에이피아이를 돈을 내고 쓰는 대신 우리 회사가 뭐 직접 지피유에 모델을 올려서 운영하는 거예요. 그럼 왜 귀찮게 self hosting을 해야 하죠? 하고 물으실 수 있는데, 먼저 비용 부분이에요. 여러분 회사의 서비스가 어느 정도 트래픽이 생기면 지피유를 full로 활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러면 API 업체한테 주는 돈보다 훨씬 싸게 먹히죠. 그리고 좀 더 중요한 건 여러분 회사의 서비스에 딱 맞는 모델을 튜닝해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self hosting을 해야 합니다. 오늘은 클라우드에서 self hosting할 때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최적화 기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 기술을 알면 여러분들은 바로 연봉 상승하거나 바로 취업합니다. 끝까지 잘 보세요. 그리고 적용 방법은 설명란 링크에 있습니다. 먼저 continuous batching입니다. 여러 유저한테 요청이 온다고 합시다. 한 명의 요청을 하나씩 처리하면 참 미련하죠. 지피유는 행렬 처리의 끝장인 놈인데 뭐 한 명의 요청을 하나씩 처리한다라는 것은 행 하나씩 처리하는 것이고, 이러면은 그 좋은 지피유를 뭐하러 씁니까? 또한 여러 명의 요청을 묶어서 처리해도 가장 긴 문장을 쓴 사람의 요청을 기다렸다가 묶어서 처리해야 하니까 그때까지 지피유가 또 놀게 되죠. 그래서 continuous batching은 요청 단위가 아니라 토큰 단위로 처리해요. 예를 들면 한 유저의 육십오 번째 토큰 생성하고 바로 다른 유저의 다섯 번째 토큰을 생성하는 식이죠. 네, 계속 섞어가면서 처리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GPU 사용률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확 올라가요. 같은 지피유로 훨씬 더 많은 유저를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두 번째, prefix caching입니다. RAG 시스템에서 보면 우리가 embedding한 문서를 프롬프트에 담아서 엘엘엠에 넘겨주죠. 자, 이런 긴 문서는 계속 반복해서 쓰이잖아요. 근데 매번 그 긴 문서를 처음부터 다시 처리하는 건 완전 비효율적이죠. 따라서 prefix caching은 반복되는 앞부분의 계산 결과를 미리 메모리에 저장해뒀다가 재활용하는 거예요. 실제로 처리량이 일곱 배나 올라갑니다. 같은 하드웨어로 일곱 배 더 많은 요청을 처리할 수 있다는 소리죠. 엄청나지 않나요? 마지막으로 paged attention입니다. Local에서 엘엘엠을 한번 테스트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긴 context 처리할 때 GPU 메모리가 부족해서 메모리 초과 에러가 뜨는 경험 해보셨죠? 특히 긴 문서 분석할 때 자주 발생하는 문제예요. 네, paged attention은 컴퓨터의 가상 메모리 같은 원리를 활용합니다. 케이비 캐시를 페이지 단위로 나눠서 당장 필요한 페이지만 지피유에 올리고 나머지는 CPU 메모리에 두는 거죠. 이 기술 덕분에 제한된 GPU 메모리로도 수만 토큰의 엄청 긴 context도 처리할 수 있게 됐어요. 자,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? 앞서 설명한 세 가지 기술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브이엘엘엠이 있습니다.
브이엘엘엠은 오픈소스로 개발된 LLM 추론 최적화 프레임워크입니다. 메타, 구글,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기업들도 참고할 정도로 성능이 뛰어납니다. 브이엘엘엠은 허깅페이스의 모델을 사용할 수 있으며 위에 세 가지 기술이 전부 적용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신경 쓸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. 여러분은 브이엘엘엠을 Docker로 AWS 이씨알에 push하고 ECS 클러스터에서 task 정의 및 서비스 생성 후 load balancer를 연결 후 API Gateway로 오픈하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